자, 점 오, B를 X축 방향으로 A만큼, Y축 방향으로 이만큼 이동했다. 그래, 그리고 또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했죠. 했더니 처음 위치하고 뭐한다? 같다 이 말이죠. 그럴 때 상수 에이비를 구해서 꼭 에이비를 구하는 게 문제가 되겠네요. 일단 자, 여기까지 해보죠. 여기까지 뭡니까? 아, 점 오, B를 자, X축으로 A만큼이니까 뭡니까? 오 더하기 A 또 B 더하기 이 되겠죠. 그리고 원점에 대한 대칭이 되기 때문에 각각을 뭡니까? 각각을 어, 부호를 바꾸, 바꾸는 거죠. 마이너스 오 빼기 A, 마이너스 B 빼기 이 되겠네요. 그리고 요게 뭡니까? 원래 이거랑 같은 거 되겠죠. 그래서 오는 마이너스 오 빼기 A가 되고 B는 뭡니까? 마이너스 B 빼기 이가 되겠네요. 위의 식에서 A는 마이너스 십, 아래 식에서 B는 말 되겠죠. 그래서 두 개를 곱하게 되면 답은 십이 되겠네요.